지금 위치 보니까 위치는 참 잘 선택을 하셨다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요.
네.
가격이 지금 보신 게 얼마 정도 가요?
이게 평당 가격이 삼천대라서 십삼 평인데
평당 가격 말고 그냥 본인이 보신 매매가.
오억입니다.
오억. 자, 오억.
예.
제가 이걸 왜 여쭤봤냐면 어차피 우리는 같은 지역을 선택해도 일단 가격 측면하고요.
네. 네.
수요 측면하고 크기 측면을 봤을 때 이게 나쁜 게 아니라 우리가 이왕이면은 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으면 저가에서 매수하는 게 좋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 지금 이거 오피스텔이죠?
이게 주상복합으로 돼 있어서 아파트로 돼 있어요.
지금 보신 건 아파트를 선택해요?
예, 예, 예.
위쪽으로?
네.
이거 일, 뭐 방이 몇 개예요, 이거? 지금 오억이라고 말씀하신 게?
원룸형이라 이제 사실 방이 하나인 거죠. 예.
거의 뭐 일 점 오 룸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십삼 평형인데도 불구하고.
예.
이건 평형인 거고.
네.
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남부터미널역 일대 이쪽 인근은 다 상업지예요.
네.
지금 보신 데가.
네. 네.
상업지역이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가 사, 삼, 사 번 출구라면 시청자님 이거 아직 선택 안 하셨죠?
네. 네. 예, 안 했습니다. <laughs>
이 육 번 출구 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네.
이 육 번 출구에 보면 여기 뭐 지도에도 나오네요. 뭐 센트럴 아이파크도 있고 여기 지금 지어지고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상업지역이 옛날에는 이렇게 좀 불편한 것들이 막 유흥시설 막 이런 거 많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주상복합이 올라가면서 좀 많이 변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서초에 가장 불편했던 게 뭐냐면 지금 우리 시청자님처럼 보통 일 점 오 룸 이런 거 있죠. 옛날에 지어진 것들이. 그러니까 방 한 칸짜리 뭐 십이 평형, 십삼 평형 이런 게 많았는데 지금 이쪽에 어떤 물량들이 나오고 있냐면 우리가 아파트로 따지면 지금 이거 아파트잖아요.
네, 네. 네.
그죠? 길 건너도 다 주상복합이에요.
네, 네.
근데 여기에 뭐가 나오냐면 아파트인데 십칠 평형이 있어요.
네, 네.
십칠 평형.
네.
근데 신규예요.
네.
자, 그런데 이게 십칠 평형이니까 방이 두 칸이겠죠?
네, 네.
투룸. 근데 지금 여기 나오는 물량들이 사억 초반에 나와요.
네. 네. 아, 네, 네.
그러면 평수에서도 우리가 좀 이기죠? 유리하죠?
네, 네.
자, 신규니까 연식에서도 좀 더 유리하죠?
네, 네.
가격적인 면에서도 조금 유리하죠?
네, 네.
크기도 조금 유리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유리, 유리, 유리한데 굳이 이쪽을 선택할 필요는 없잖아요.
네, 네.
이미 좀 저가에 내가 신규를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잖아요. 그죠?
네.
임대 금액이라던가 지금 일 점 오 룸을 사용할 수 있는 한 사람이 사용하는 것보다는 약간의 공간 규모를 갖고 있는 게 훨씬 나으시잖아요.
네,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아직 선택을 안 하셨다면 적, 조금이라도 가격이 낮은 데서 일단 접근을 하고 상품성이 조금 더 난 데로 선택하시는 게 좋겠다 라는 의견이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 육 번 출구 라인을 본인이 걸어서 이, 여기 보면은 막 대형 아파트도 있고 그래요.
네, 네. 네, 네.
어, 가로 세로 해가지고 본인 시계를 딱 들고 시계를 이렇게 재세요.
네.
초를.
예.
시계를 보시고 본인이 걸어가지고 오 분 넘어가지 말고 하세요. 그냥.
음, 네, 네.
그러면 이 일대를 조금 움직여 보시면 서초권의 상업지역 가지고 있으면서 지금 이 일대 소형 아파트가 없어요, 거의.
네네. 아, 네.
아예 크거나 아예 작거나 그래요.
네.
옛날에 건설했던 그 이게 건설사들이 일단은 많이 팔아먹어야 이득이 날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러니까 수량을 늘리려고 집을 다 작게 지었어요.
네.
뭐 여섯 평 원룸 뭐 이런 것도 많고요.
네네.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이쪽에 일자리라던가 뭐, 뭐 서초동 하면 사실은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죠? 뭐 법원 뭐 이런 거 관련된 업종이라던가 뭐 강남역 쪽으로 가면 기업들도 많고 또 뭐 롯데칠성부지 뭐 개발한다는 얘기도 있고 사실 뭐 다양해요.
음. 예. 예. 예예.
남부터미널 개발 얘기도 나오고요. 그래서 앞으로 수요층이 다 이렇게 올라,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그런 실정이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트렌드가 과거에는 일 점 오 룸이 트루, 그 트렌드였다면 지금은 십칠 평형, 혼자 살아도 방 두 칸은 필요한 시대에 가고 있는 거예요.
네. 음, 네네.
고소득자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 경쟁력 가져가고 호재 같이 보면서 신규 쪽으로 접근해라.
네. 음, 신규로, 예.
이렇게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
네네.
네, 검토하시기 전에 육 번 출구 쪽으로 가보십시오.
감사합니다.